전국 자치단체의 우수 정책을 나누는 대한민국 지방자치박람회 한편에 설치된 경기도 전시관. 전시관엔 경기도의 3대 복지정책인 청년 배당과 산후조리비 지원, 중학교 신입생 교복 지원 사업이 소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재미를 더하기 위해 3대 복지정책을 주제로 한 OX 퀴즈게임이 진행됐습니다. 문제를 풀면 자판기를 통해 모의 지역 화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온 관람객들은 경기도의 정책을 배우고 도민들에겐 자부심을 느끼는 자리가 됐습니다. 경기도가 추진하고 있는 정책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 마련한 이벤트입니다. 경기도는 내년부터 청년배당과 산후조리비를 지역화폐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경기도 내 시군별 자치정책들도 소개됐습니다. 시군구 우수 전시관으로는 일자리 창출에 힘쓰고 있는 수원시가 참여해 다양한 일자리 정책을 알렸습니다. 또 마을 정원이나 마을 방송국 등 도내 마을 18곳이 참여해 자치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우수 사업들을 전국의 지자체와 서로 나눴습니다.